흥미롭게도 부정적인 세대에 관한 담론이 범람하고 있어요. 우리가 눈을 뜨면 우리 눈으로 들어오는 것들이 그런 담론들이에요. 귀로 들어오는 것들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들이 부정적인 이야기들이라는 거죠. 세대 문제, 세대 갈등, 세대 간의 불평등이 심하다. 세대 간의 불공정성이 문제다. 그래서 우리 사회의 문제의 핵심은 너무 많이 가진 기성세대와 억울하게 너무 많은 것을 박탈당한 청년 세대 간의 불평등과 불공정이다. 그러므로 이 현실을 개선하기 위한 답은 세대 교체다. 이런 담론이 점점점 넓게 퍼져가고 있는 거죠. 이것을 하나의 담론 현상으로 본다면, 말하자면 객관적인 팩트, 진실 그 자체, 이것의 그냥 반영이 아니라는 거죠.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우리 사회 또 우리 역사를 해석하는 그 인식의 틀이 지금 급격히 몇 년 사이에 확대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중에 어느 것이 어떤 의미에서 참이고 어떤 것이 거짓인지를 분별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만 된다는 거죠. 개인적으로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가 함께 그 노력을 해야만 진정 우리 사회의 노인들, 청년들, 직장을 그만두게 된 중년들, 이 다양한 세대의 사람들의 진짜 문제가 무엇인지, 그걸 해결하기 위한 진정한 우리 사회의 해결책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보다 나은 답을 찾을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세대의 불평등, 어떤 특정 세대로의 쏠림, 이것이 우리 사회에 있다. 무엇보다 어느 지점에 있느냐 하면 우리 사회의 정치, 경제의 중심부, 상층부, 여기에 세대의 쏠림이 있다는 거예요. 가장 극단적으로 나타나는 영역이 바로 정치의 영역이에요. 역대 국회의원, 총선거 지역구 당선인의 연령을 보시면 50대, 60대 점점점 늘어나죠. 40대는 점점 줄고요. 20, 30대는 그냥 사망이에요. 이젠 거의 없어요. 이제 퇴임하시는 독일의 앙겔라 메르켈 총리가 있죠. 독일 최장수 총리로 연임에 연임에 연임을 거듭하셨던 총리인데요. 처음 총리가 됐을 때 40대였죠. 여성이었어요. 동독 출신이었어요. 이게 선진 정치죠. 메르켈 총리와 그 정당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이라도 독일이란 나라에서 이런 여러 가지 minority의 속성을 가진 사람이 그 이른 나이에 총리가 될 수 있었던 사실, 그것을 높이 평가를 해야 될 겁니다. 지금 오스트리아의 총리 세바스티안 쿠어츠 37살이에요. 더 전에 총리 됐어요. 뉴질랜드 총리 41살이에요. 근데 우리는 20, 30대가 소멸했어요. 우리 국민을 대표하는 그 국회의 전당에서 존재하지 않는다. 몇 명 안 돼. 더군다나 2000년대에는 40대가 그래도 꽤 있었어요. 근데 그 40대가 50대가 된 2010년대 오면은 40대도 줄고 50대가 대부분을 차지하죠. 이게 바로 소위 586의 장기 집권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지금 586이라고 부르는 세대가 40대 486이었을 때는 40대가 많았어요. 이분들이 50대가 되니까 586이 많아졌어요. 세대의 쏠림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국회에 계신 40대, 더 나아가서 30대 이런 분들은 정말 깝깝할 거예요. 거기서 어떤 그룹을, 세력을, 흐름을 만들 수 있어야 정치를 변화를 시킬 수가 있을 건데 너무 적잖아요. 진입이 안 되고 있어요. 오른쪽 그래프 보시면 역대 지역구 당선자들 평균 연령을 보면 놀랍게도 이 그래프는 지금 1대부터예요. 1대부터 20대까지 전체 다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거의 직선이죠. 점점 점점 늘어나서 지금 55세를 넘고 있어요. 심각한 문제죠. 근데 이처럼 정치 경제 중심부에 세대의 쏠림, 고령화, 젊은 세대들이 진입해 들어오지 못하는 현상, 이런 세대 간의 불평등, 이 문제가 다른 영역에도 몇 군데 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이철승 교수의 불평등의 세대 나와 있는 이야기처럼 기업 임원들 연령 구성, 그리고 최근 제가 노조에서 조사한 연구 보고서를 봤는데요. 가장 최근 통계로 봤을 때 여전히 노동조합의 조합원들 평균 연령대 점점점 고령화되고 있고요. 최근에 MZ세대 서비스 부문에서 MZ세대 노조가 여러 군데에서 생겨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나라 경제 산업의 주력 부문이라고 할 수 있는 제조업 분야, 금속노조 이런 부문에서 노조원들의 평균 연령은 대단히 높습니다. 그 얘기는 뭘까요? 과거에 이분들이 1987년 민주화 이후에 여러 해에 걸쳐서 힘든 그런 노동투쟁을 통해서 노동조합의 권익을 쟁취한 이후에 IMF가 닥치고 그 다음에 노동시장으로 진입해 들어온 청년층들은 노동조합으로 조직되지 못한 채로 계속 왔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여기에서도 같은 노동자라 할지라도 자신의 권익을 지킬 수 있는 조직적인 자원을 얼마만큼 갖고 있느냐라는 부분에서 세대 간의 차이, 불평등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우리 사회 정치, 경제 중심부 부분에서 세대 문제가 존재한다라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세대 불평등에 대해서 가장 민감해지는 계층이 어디냐면 이 중심부로 진입하고자 하는 뒷세대, 내가 노력하면 진입할 수도 있겠는데 내가 더 능력 있고 더 잘할 수 있는데 저 사람들이 안 나와서 내가 못 들어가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는 그 어떤 우리 사회의 엘리트층 내에서 세대 간 불평등과 불공정에 대한 갈등이 가장 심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죠. 뭐냐 하면 국회의원 빼고 나머지 사람 중에서, 기업 임원 빼고 나머지 경제활동 인구 중에서 우리나라 노조 조직률 10% 남짓 되는데요. 그것도 노조 조직 대상 중에서 계산했을 때 10%인 거죠. 그 대상이 아닌 모든 경제활동 인구를 분모로 해서 계산을 해보면 5%밖에 안 돼요. 그러면 노조로 조직되지 않은 나머지의 절대 다수의 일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 내에서도 세대에 따른 불평등이 있는가? 이 질문을 우리가 던져야 돼요. 사회 중심부 안에서 어느 세대가 다수이냐라는 문제하고 각 세대들 중에서 사회 중심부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몇 프로나 되느냐, 이건 전혀 별개의 문제죠. 이 부분에서 많은 사람이 혼동을 하기 때문에 사회 중심부에 특정 세대 50대 이런 사람들이 많다라는 이유로 50대의 다수가 마치 사회의 중심부인 걸로 혼동한다는 거예요. 여기서 심각한 우리 사회 불평등 구조에 대한 오해가 생겨나게 되는 거죠. 자, 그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을 만한 몇 가지 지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청년층이 나이가 젊을수록 더 힘든 처지에 있는 지표들이 있어요. 전체 인구를 놓고 보더라도. 문제는 다른 많은 지표에서 그렇지 않다라는 걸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된다는 거죠. 그 지표가 뭐냐면, 먼저 청년층이 특별히 힘든 지표, 실업률. 전체 실업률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 고용률. 우리나라 전체 고용률이 경제 선진국들 중에서 높은 편은 아니에요. 비교적 낮은 편인데 그 중에서도 20대 청년층의 고용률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대단히 낮습니다. 그럼 이런 지표만 보면 야, 전체적으로도 청년들의 이런 불안정, 궁핍을 제물로 삼아서 기성세대가 꿀을 빠는 구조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추이를 보더라도 최근에 20대 비정규직 비율이 급증하는데 50대 비정규직 비율은 줄어드는 추이를 볼 수가 있어요. 딱 요 추이만 놓고 보면 마치 우리 사회는 50대를 위해서 존재하고 20대는 버려진 것처럼 보이기도 한다는 겁니다. 이런 맥락에서 세대 간의 여러 공정성 이슈가 나오게 돼요. 지금 복지하면 젊은 세대가 나중에 세금으로 막아야 된다. 지금 연금 다 받으면 나중에 젊은 세대가 받을 연금이 없다. 지금 기성세대가 일자리를 내놓지 않아서 청년들이 일자리가 없다. 앞세대가 50대가 부동산 투기로 자기 집 가지고 지금 떼돈을 벌고 있어요. 그래서 젊은 세대가 미래가 없어졌다. 기성세대가 자연을 착취하고 산업화해서 젊은 세대들이 미래의 지속 가능성이 위협받고 있다. 이런 식으로 전부 해석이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제가 하나만 말씀을 드릴까요? 지금 가장 많은 관심들을 갖고 있는 부동산. 2000년대 우리나라 부동산의 가격 폭등이 두 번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가 2000년대 초반이에요. 2002년, 2006년, 7년 실질 주택 가격이 폭등하죠. 그리고 2004년에서 7년 사이에 순자산, 총자산에서 총부채를 뺀 순자산의 지니계수 불평등도가 폭등하는 경험을 합니다. 그때가 지금 50대가 30대였을 때예요. 그때 우리 사회에 어떤 담론들이 넘쳤는지 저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계급사회, 아파트 공화국, 이와 같은 책들이 큰 관심을 가지면서 같은 지금 30대 직장 들어가서 막 일하고 있는 사람들인데 누구는 일 안 하고 부동산 쫓아다녀서 시세 차익으로 몇 억을 벌었대더라. 성실하게 일한 김 과장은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 사회가 이러면 안 되겠다. 이거는 계급사회잖아. 부동산 신분사회잖아. 어떻게 바꿔야 될 것이냐. 그런 얘기들이 많이 이루어졌어요. 2009년, 10년 이 시기에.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두 번째 가격 폭등을 겪고 있습니다. 2016년 이후로 주택가격이 급등하고 있고요. 2018년 이후로 순자산 불평등도가 치솟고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는 어떤 담론으로 이 현상을 보고 있나요? 586 세대가 다 집 가져가고 부동산 폭등으로 돈 벌어서 30대, 20대는 집도 못 사게 생겼다. 근데 바로 그 50대가 제가 방금 말씀드린 30대였을 때 이 엄청난 자산 격차의 증가로 그중 소수는 집부자가 되고요. 다수는 거기에서 박탈당한 사람으로 남아있었던 그 세대예요. 그리고 지금 2차 주택가격 폭등이 오면서 당시에 주택 구매로 큰 돈을 벌었던 그 50대가 그들의 20대 자녀에게 주택 세습, 계층 세습을 해주고 있는 거죠. 이게 세대의 불평등인가?
계급의 불평등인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해결책은 달라질 수 있어요. 저는 이것을 세대의 문제로 볼 때는 해결책이 나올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보다 또 구체적인 우리 경제 상황을 보도록 합시다. 연령대별 비정규직, 아까 제가 추이를 보여드렸죠. 최근 몇 년 동안 20대는 급증하고 50대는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요. 지난 10여 년 동안 연령대 내에서 비정규직 비율이 가장 높았던 것은 바로 50대예요. 저 그래프의 가장 왼쪽이 2008년입니다. 그런데 2007년 88만 원 세대, 그 제목이 비정규직 20대 평균 임금에서 딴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들을 이렇게 만든 게 누군가? 기성세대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 기성세대가 당시에 이렇게 다수는 고통을 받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세대 불평등의 프레임이 우리로 하여금 윗세대에 우리들의 청년들의 부모님들, 노동자와 불안하게 살고 있는 이 중산층들을 시야에서 지워버리는 효과를 낳고 있다는 거죠. 연령대별 상대빈곤율을 봐도 그렇습니다. 60대 이상 고령층이 압도적으로 높고요. 그 밑을 보더라도 연령이 높아질수록 빈곤에 빠질 위험이 높아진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얘기는 뭘까요? 우리가 세대를 가로지르는 빈곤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지금의 30대가 40대가 되고 40대가 50대가 됐을 때 그 빈곤의 덫에 빠져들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 자살률도 마찬가지죠. 연령에 따라서 우리나라 자살률이 선진국 중에서 가장 높다는 건 여러분 알고 계실 텐데요. 거기에 가장 큰 원인이 되는 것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높은 노인 자살률. 이제는 어느 정도 감소하고 있지만 여전히 가장 최근 통계로 경제개발협력기구 OECD 내에서 위에서 두 번째를 기록했어요. 세대를 가로지르는 전 사회적인 구조적인 불평등이 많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와 같은 문제를 우리가 세대를 넘어서 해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실제 사람들이 세대 갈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보도록 합시다. 이 세대 갈등을 굉장히 강조하는 그런 책들에서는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와요. 지금 청년들 내에서는 윗세대에 대한 분노와 조롱과 이런 것들이 터져나오고 있다.
들끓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신뢰할 만한 상당히 큰 표본을 가진 이런 여러 조사를 검토를 해봤을 때는 가장 청년층을 포함해서 심각하게 생각하는 우리 사회의 갈등은 계층 갈등과 이념 갈등이에요. 진보와 보수, 정규직과 비정규직, 기업가와 노동자, 대기업, 중소기업, 그리고 대기업 종사자와 중소기업 종사자, 이와 같은 경제적인 또 이념적인 이런 갈등들이 우리 사회에서 가장 심각하다고 실제 생각하고 있다는 거죠. 청년들을 포함해서. 자, 이거는 상대적인 평가입니다. 가장 심각한 갈등을 하나만 골라봐라. 75%가 계층 갈등과 이념 갈등이라고 대답을 했고요. 세대 갈등을 꼽은 응답자는 6%였습니다. 20, 30대 청년에 국한해서 보더라도 세대 갈등을 꼽은 청년은 7% 남짓 되는데요. 이들에게도 일자리, 주거, 미래에 대한 불안, 이와 같은 것들이 가장 심각한 문제인 거고요. 그들이 가까이서 보고 있는 자신들의 부모님들, 자신과 같은 일자리에서 일하고 있는 다른 세대의 분들, 이 분들과 문제를 공유하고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모든 시대의 청년이기 때문에 겪는 것들이 있죠. 노년이기 때문에 겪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세대 효과라고 부르는 것은 특정 시대에 태어났다는 사실이 운이 없는 세대야. 운 좋은 세대가 이미 다 가져갔어. 그래서 운 없는 세대가 가질 게 없는 거야. 지금 우리 사회의 세대의 불평등을 이런 식으로 해석하고 있는 담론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저는 그것이 우리 사회의 중심부에 한해서 설득력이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하지만 전체 인구층을 놓고 봤을 때 지금 청년들을 힘들게 만들고 있는, 과거에 88만 원 세대를 만들었던 IMF 금융위기, 그 이후에 우리가 신자유주의적인 구조 변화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여러 가지 일자리와 소득과 이런 것들의 불안정성이 증대, 이것이 청년에게만 영향을 미친 것이 아니라 전 세대에 유사한 계층적인 위치, 유사한 젠더적인 위치를 가진 그런 사람들에게 함께 영향을 미치고 있는 시대 효과의 측면도 많이 있다는 것을 놓쳐서는 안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현 시대의 문제를 세대를 넘어서 어떻게 극복하고 미래를 만들어 갈 것인가, 이 질문을 우리가 함께 던지고 답을 찾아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